우선 밥의 온도가 상당히 높았어요. 흔히 사람의 체온 정도가 좋다고 얘기하지만 그보다도 더 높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초밥의 섬세함을 모두 느끼지 못하고 가리비의 부드러움 정도만 즐겼다고 해야 할까요? 밥의 온도가 조금은 더 떨어져야 그 맛을 보다 정확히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그린자 피시 초밥이에요. 그 다음 역시 초밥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밥이 조금 더 식은 상태였으면 좋겠네요. 한국말로는 녹색 통돔이라고 하는데 그 녹색 통돔을 이렇게 껍질째 익혔고요. 위에는 간장과 생강과 파를 다져서 만든 양념을 얹어서 주셨습니다. 어, 먹어볼게요. 음. 제가 여러분한테 이 샤리, 밥의 간에 대해서 특별하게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밥 같은 경우는 입안에서 막 흩어진다 라는 건 아니고 찰기가 어느 정도 있어서 풀림 정도는 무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양념 맛은 신맛, 짠맛이 연하게 있었고요. 단맛은 그것보다 덜한 느낌으로 신맛, 짠맛이 비교적 담백하게 느껴진 밥이었습니다. 다행히 앞서 먹을 때보다는 밥이 식어서 보다 섬세하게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아무튼 이 초밥을 먹었을 때 들었던 생각은 이 그린자피쉬 감칠맛이 상당하다. 입에 넣었을 때 그 올라오는 감칠맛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숙성으로 인해 맛이 좋아진 것도 있지만 생선 자체의 맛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먹은 건 온도, 생선의 맛 모두 좋았지만 초밥의 크기가 작아서 이 맛을 오래 느끼지 못한 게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레인보우 러너라는 생선이 들어간 요리인데요. 레인보우 러너는 한국명 참치방어라는 어종으로 이 참치방어는 불로 살짝 익혔고 여기에 버터밀크, 유자 오렌지 소스, 해초 오일, 해초를 곁들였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색적인 요리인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매운맛이 음. 은근히 있었습니다. 이 매운맛은 제가 태국의 활어회집에서 먹었던 초록색 해산물 소스 있죠. 거기에서 느껴졌던 청양고추스러운 매운맛이 살짝 있더라고요. 아마 이 해초 오일이 그 매운맛을 품고 있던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러너는 불로 살짝 익힌 듯 했지만 회의 느낌이 강하지 않았어요. 그저 담백하고 부드럽고 약간의 지방에 있는 생선살, 딱 이 정도의 맛으로 생선 자체의 맛이 특별한 건 아니었지만 유자 오렌지 소스와 버터밀크 등 풍성하고 새콤한 맛이 좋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나 좋았던 건 새콤한 소스 맛이었는데요. 유자의 드라이한 새콤함과 오렌지의 달큰한 새콤함이 만나 굉장히 밸런스 좋고 풍부한 향과 신맛을 전해주어 색다르면서도 매력적인 요리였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영명 임페리얼 피시라고 부르는 고기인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갈돔 친척쯤 되는 생선이더라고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껍질채 스테이크로 제공해 주었고요. 옆에는 절임 채소가 몇 가지 같이 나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 생선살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밀도가 높고요. 그리고 담백함도 꽤나 가득하고 스테이크로서 그 맛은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만 약간의 짠맛이 튄다는 거, 그리고 막 육즙이 풍성한 느낌은 아니다 보니까 약간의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트러플과 성게를 얹은 yellowfin 초밥이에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솔직히 황다랑어 맛, 트러플 맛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 성게가 그냥 하드 캐리를 하네요. 성게의 단맛을 필두로 해서 황다랑어가 가진 담백함, 그리고 트러플이 가진 특유의 은은한 트러플 내음이 살짝이나마 그냥 이 단맛을 받쳐줄 뿐이지 그냥 이 성게를 즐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게의 단맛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나머지 식재료는 그저 거들 뿐이었죠. 아무튼 성게는 역시 사랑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black spotted grouper, 직역하면 검은 점박이 그루퍼. 이건 위에 태국의 후추로 만든 양념이 얹어져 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위에 소스 맛이 정말 강해요. 정말 얼얼하고 맵고 후추와 특유의 향신료가 섞인 듯한 느낌으로 솔직히 초밥과 어울리는 맛은 아닙니다. 일본의 향신료인 유즈코쇼를 모티브로 만든 것 같았지만 그 맛이 너무 강렬했어요. 어찌 보면 가장 태국스럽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초밥으로서 어울리는 맛은 아니다 라고 나름 소신 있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스 맛으로 인해 초밥 본연의 맛이 거의 다 묻혀서 그저 담백했다는 말밖엔 할 수 없더라고요. 독특했지만 아쉬웠던 초밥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날쌔기 세비체. 이 날쌔기는 저번 수산시장 콘텐츠에서 잠깐 소개했었죠. 상당히 맛있는 생선이라고 하는데 드디어 먹어보네요. 이 세비체 안에는 black mint, 고구마, 날쌔기, 토마토, 딜, 그리고 레몬 양파 소스가 곁들여져 있습니다. 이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게 신맛이 꽤나 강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들어가 있는 고구마가 지닌 단맛이 그 신맛을 딱 정돈해주네요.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날쌔기 회는 약간의 묵직함이 있고 그냥 담백한 회? 이 소스와 함께 먹기 무난한 회인 것 같습니다. 이곳이 횟감을 dry aging 하는 것도 있고 지금 이 요리에 여러 향신료와 소스가 곁들여져 있어서인지 날쌔기 본연의 맛을 섬세하게 느끼긴 어렵더라고요. 이 날쌔기 회는 다음에 다른 나라에서 보다 제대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게 내장 소스를 곁들인 오징어와 게살, 태국에서 나오는 꽃게와 한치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한쪽에 거품 형식의 소스가 있거든요. 이건 태국에서 흔히 해산물과 먹는 소스를 거품 상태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맛이 어떨지 궁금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야, 정말 맛있습니다. 이제 crab miso라고 해서 게 내장인데 그 게 내장을 정말 잘 조리했어요. 게 내장에서 혹여나 날 수 있는 안 좋은 냄새 없이 그저 고소하고 게 내장 특유의 풍성한 맛이 이 소스에 농축된 것 같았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게살과 오징어 둘 다 단맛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단맛을 열쇠 구멍에 마늘 열쇠를 넣은 것처럼 착 감기게끔 하, 정말 잘 어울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냥 이걸 딱 넣었을 때 게가 가진 그 특유의 단맛이 입안에서 싹 퍼져요. 뭐 좀 더 과장하면은 폭죽이 터지듯 입안을 물들인다고 해야 될까요? 한치의 단맛도 있었지만 소스도 게 내장으로 만들고 게살도 들어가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게맛이 느껴지는 요리였습니다. 그리고 크림처럼 약간 꾸덕함도 있는 게 아, 질감 또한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안에 태국 스타일의 그 소스도 들어갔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까지 해산물과 먹었던 태국 스타일 해산물 소스는 개인적으로 그냥 초장과 같은 포지션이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여기에 들어간 이 거품 형식의 소스는 아, 솔직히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상당히 묵직한 이 요리에 태국식 해산물 소스가 지닌 산뜻함과 매운맛은 맛의 밸런스를 더욱 잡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날 먹은 음식 중에 단연 최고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소라 요리. 오랜 시간 동안 찐 태국 소라를 메인으로 말똥성게와 전복 내장 소스, 그리고 식당에서 직접 담근 연어알절임이 곁들여져 있었고요. 찐 소라 아래에는 쌀 모양 파스타인 리소가 전복 내장에 버무려져 있었습니다. 이 소라는 일식 스타일로 무와 함께 쪄냈다고 하는데 일식 전복찜과는 맛이 어떻게 다를지 궁금하네요. 우선 찐 소라를 먼저 먹어보았습니다. 그 한국에서 먹는 전복찜하고는 또 느낌이 달라요. 조금 더 꾸덕꾸덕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면서 이 게우 소스와 만났을 때 올라오는 그 감칠맛도 굉장히 좋고, 무엇보다 이 위에 얹어져 있는 이 성게의 단맛이 정말 예쁜 선물처럼 아름답게 포장해줍니다. 그리고 이 KAIJIN 스타일 연어알 같은 경우는 단맛이 세지 않고 약간의 짠맛과 감칠맛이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는 간을 더해준다는 느낌보다는 식감과 이 연어알이 가지고 있는 감칠맛을 더해준다, 딱 그 정도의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사실 너무 많은 양념과 재료들이 얹어져 있어서 이 모든 것들의 역할을 찾기보다는 그냥 크게 튀지 않고 적당히 잘 어울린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리소면이라고 하는 쌀알 모양 파스타는 질감이 미끈하고 탄력이 있어 씹는 맛이 매력적이었는데요. 하지만 리소에는 양념이 잘 묻어나지 않아 리소만 먹으면 다소 담백한 편이었습니다.
음.
한편으로는 밥 같은 느낌이라 소스, 성게 등과 함께 먹기 좋더라고요. 아무튼 이 역시 색다르면서 맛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바로 어... 이름은 사실 모르겠어요. 해산물 덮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래에는 초밥밥이 있는데 이 초밥밥은 특별한 버터를 곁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에는 아까 전에 먹었었던 태국 꽃게 살과 KAIJIN 스타일의 연어알, 그리고 성게가 얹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음식을 자세히 보면 뭔가 하얀색 덩어리가 있죠? 이건 이 해산물 덮밥과 어울리는 소스를 얼린 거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요리는 이날 코스에 포함되어 있진 않았는데 카이진의 시그니처라고 해서 서비스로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하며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여기가 부가세 포함해서 거의 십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게 좋아한다, 꼭 오셔야 됩니다. 성게 좋아한다, 와볼만 합니다. 얼리지 않은 생물게를 조리해서 써서 그런지 그냥 게가 가지고 있는 그 단맛이 정말 기분 좋게 올라와요. 그리고 성게는 아까 전에 먹었던 거랑은 또 다른 종류인데 그래도 충분히 단맛이 있고, 그리고 밥은 솔직히 초밥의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도 지금 여기 위에 얹어져 있는 성게, 게, 그리고 고소한 맛이 두드러지는 이 소스와 잘 어울려서 개인적으로 초밥보다는 게와 성게를 이용한 매력적인 음식 정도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스도 고소하고 안에 재료도 고소함과 단맛이 주력이라 살짝 느끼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초양념 밥으로 사용했으면 또 어땠을까라는 호기심이 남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조개 맑은국. 그런데 그 조개 맑은국이 조금 특별합니다. 다른 곳은 바지락이나 모시조개를 넣는데 여기는 태국에서 생산된 홍합, 우리가 흔히 뉴질랜드 그린 홍합이라고 부르는 이 홍합을 넣어서 제공해 주었습니다. 야, 이 홍합이 들어간 국은 처음 보네요. 그리고 미역과 그리고 아주 예쁘게 썰은 두부도 함께 들어가 있고요. 아무튼 홍합을 먹기 전에 국물 먼저 살짝 마셔볼게요.
오, 달다. 그런데 이 단맛이 설탕의 단맛이 아닌 조개 육수 특유의 단맛 있죠. 그런 단맛이 있으면서도 담백하고 국물 맛이 진한 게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홍합살은 확실히 크다 보니까 씹을 게 많았고요. 태국의 그린 홍합이라고 해서 우리가 먹는 수입산 그린 홍합과 다를 것 없이 그저 푸짐한 홍합살과 시원한 국물을 즐기는 요리이지 않나 싶었습니다. 마지막 음식이 나왔습니다. 바로 빙수. 지금 다 같이 나왔고요. 지금 이거 태국에서 나오는 과일들을 이렇게 동그랗게 퍼서 준비해 주셨고, 그리고 위에는 드라이아이스에 담근 특정한 허브를 부셔서 얹어 주셨는데 뭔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한번 먹어볼게요. 보통 빙수라고 하면 물이나 우유, 연유를 얼려서 갈아낸 거잖아요. 그런데 이 빙수는 코코넛이 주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 빙수를 입에 넣었을 때 코코넛이 지닌 그 은은한 단맛과 함께 코코넛 밀크의 부드러움이 느껴졌는데 이런 맛과 느낌이 약간 이국스러우면서도 맛있더라고요. 게다가 멀베리라는 열매로 만든 과일 퓨레가 베리류의 새콤달콤함을 전해주어 상큼한 베리 시럽을 곁들인 빙수를 먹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빙수에 뿌린 허브는 스피어민트라는 걸로 우리가 아는 박하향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는 얼려서인지 박하향이 아주 강하지 않고 빙수와 다른 과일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향을 은은하게 더해주어 디저트격의 요리임에도 다채로운 맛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코코넛의 부드럽고 은근한 단맛을 좋아하는 분, 새콤한 과일을 선호하는 분들께 이 빙수는 꽤나 큰 행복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지금 이렇게 해서 태국의 오마카세를 정말 제대로 즐겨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약 십오만 원 되는 이 가격 아깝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초밥을 되게 중요시하는 분들한테는 좀 아쉬울 것 같긴 하지만 이 태국의 해산물을 이용한 다채로운 요리를 맛보고 싶은 분들에게 이곳만한 곳은 또 있을까 싶네요. 태국의 음식이 대체로 한국인들 입에 맞는다고 해도 태국에서 오마카세를 먹는 게 이번이 처음이라 걱정했지만 한두 가지의 요리 빼고는 전반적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 태국의 향신료를 이용한 다채로운 소스의 조합이 정말 매력적이었고요. 이곳이 예약하는 게 까다로워서 여러분께 선뜻 권해드리지 못하지만 나중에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한 번쯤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먹었고요. 여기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